시어머니가 며느리 집안 무시하다 병원 갔는데 의사 가운 입은 사람 보고 기절했다. 나는 결혼 이 년차 며느리 김수진이다. 남편은 대기업 부장이다. 시어머니는 처음부터 날 무시했다. 우리 아들이 뭐가 아쉬워서 시골 출신이랑 결혼했는지. 명절 때마다 그 말을 들었다. 참고 또 참았다. 어제 시어머니가 쓰러지셨다. 급히 서울대병원 응급실로 갔다. 응급시술 필요합니다. 동의서 써주세요. 서류를 받아 서명했다. 한 시간 후 시술이 끝났다. 다행히 성공했습니다. 중환자실 이동합니다. 고맙습니다, 선생님. 그때 복도 끝에서 누군가 뛰어왔다. 의사 가운을 입은 남자였다. 수진아. 나를 보고 소리쳤다. 시어머니가 눈을 떴다. 그 의사를 보고 얼어붙었다. 아버지, 여기 왜 오셨어요? 내 시어머니 오셨다고 연락받았어. 내가 이 병동 과장이야. 시어머니 입이 떡 벌어졌다. 아버지가 시어머니 차트를 봤다. 박영숙 환자분, 제 딸이 잘 간병할 겁니다. 걱정 마세요. 딸? 시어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. 수진이 아버지가 의사? 네. 서울대병원 심장내과 과장 김철수입니다. 제 딸 며느리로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버지가 나갔다. 시어머니가 날 봤다. 수진아, 내 아버지가 서울대병원 과장? 네. 제가 말씀드리려 했는데 계속 말씀을 안 들으셔서. 그럼 시골 출신이라는 건? 강원도 원주 출신 맞아요. 아버지가 원주 세브란스 병원장 하시다가 삼 년 전 서울대로 오셨어요. 시어머니 얼굴이 하얗게 변했다. 그럼 너희 집안이? 아버지 서울대 의대 교수, 어머니 약사, 오빠 변호사예요. 근데 제가 굳이 말할 필요 없었어요. 왜 진작 말 안 했어? 말씀하셨잖아요. 집안 자랑하려고 시집 왔냐고. 그래서 안 했어요. 미안해. 내가 너무했구나. 다음 날 아버지가 회진 오셨다. 환자분 상태 좋아지셨네요. 퇴원은 일주일 후 가능합니다. 아니, 사돈 어른. 시어머니가 떨렸다. 제가 수진이한테 정말 못됐습니다. 알고 있습니다. 수진이가 집에 와서 매번 울었거든요. 하지만 이제 괜찮다고 하더군요. 퇴원 날 시어머니가 내 손을 잡았다. 수진아, 용서해 줄 수 있겠니? 어머니, 전 처음부터 화 안 났어요. 어머니가 저를 알아가실 시간이 필요했던 거죠. 그날부터 시어머니는 변했다. 이제는 우리 며느리 최고라고 자랑하신다. 진짜 품격은 자랑하지 않아도 드러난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